지난해 칠월 시험비행 중 추락한 해병대 마린온 헬기 순직자들의 추모식이 해병대 일 사단에서 열렸습니다. 유족들은 일 년이 지났지만 단 한 명도 입건조차 되지 않고 있다며 경찰의 조속한 수사 진행을 촉구하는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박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험비행 중 추락한 마린온 헬기 희생장병 다섯 명을 기리는 추모식이 해병대 일 사단에서 열렸습니다. 유가족과 해군참모총장, 해병대 사령관, 장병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정치권에선 지역구 의원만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순직자 약력 소개와 헌화, 분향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오인의 해병들의 꿈과 희생이 영원히 빛날 수 있도록 해병대 항공단 창설의 꿈을 이뤄나갈 것입니다.
지난해 칠월 십칠일 포항 비행장 활주로에서는 시험비행에 나선 해병대 상륙기동 헬기 마린온이 추락하면서 타고 있던 장병 여섯 명 중 다섯 명은 숨졌고 정비사 김모 상사는 지금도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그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유족들은 사건 담당 검사가 수차례 교체되는 등 수사가 지지부진하다며 대구지검 포항지청에 조속한 수사 진행을 촉구하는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제주상의 책임 소재를 밝히고 그 책임을 묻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포항지검에 한국항공우주산업을 형사고소하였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되도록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비행을 재개한 해병대는 최근 동해면과 청림동 인근 주민들과 헬기 격납고 건설 갈등까지 불거지면서 자체 항공전력 구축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한편 지난해 영결식 늑장 대리 조문으로 유족들의 지탄을 받았던 청와대는 지난 삼월 위령탑 제막식은 물론 이번에도 비서관만 보냈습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